부천시는 제팔 회 부천세계 비보이 대회를 오는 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이십삼일까지 이 일간 부천체육관에서 개최합니다. 올해로 팔 회째 맞이하는 부천세계 비보이 대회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개최되고 있는 최대 규모의 권위 있는 비보이 세계대회입니다. 세계 오 대 메이저 대회를 석권한 비보이팀 진조크루가 주관하고 비보이 메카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부천시가 주최합니다. 올해는 세계 유명 비보이, 크루 등 이십세 개국 팔백여 명의 댄서들이 참여해 실력을 겨룹니다. 브레이킹 개인전, 사 대사 단체전, 올스타일 퍼포먼스는 대회 당일 현장 예선을 통해 본선에 진출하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대회 하이라이트인 마지막 날 이십삼일에는 사 대사 브레이킹 단체전을 메인으로 일 대일 올스타일 배틀이 이어집니다. 진조크루와 스트릿 맨 파이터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저스트 절크의 쇼케이스도 선보일 예정입니다. 시상금은 사 대사 단체전 우승팀 이천만 원, 올스타일 퍼포먼스 우승팀 삼백만 원, 올스타일 개인전 우승자 이백만 원, 브레이킹 개인전 우승자 이백만 원 등 총 상금 사천구백삼백만 원을 두고 열띤 경쟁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조용익 부천시장은 비비아이씨가 서로의 기술과 경연하는 자리를 마련해 국제적인 커뮤니티 형성에 크게 기여하고 보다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비보이 꿈나무를 발굴, 육성하는 데 적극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